저 이제 바이크 세워놓고 waterfall 쪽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어. 아, 이쪽에서 플라이 피시를 해도 되겠는데? 들어오자마자 길을 잃었어. 이거 어디로 가야지? 씨, 폭포를 가는 거야 이거. 아, 이런 <clears throat> 으슥한 곳에도 이 campsite가 있네. 어, 이거 다, 다 캠, 캠핑을 했네. 응? 바이크는 세워두고 왔는데 지금 <laughs> 폭포 있는데 가는 길을 못 찾고 있어 지금. 야, 이런 으슥한 곳에 campsite가 많았구나. 와, 이 모른딘디에서 여기 안에는 또 처음 들어와봐요. 여기도 campsite가 있는지 몰랐네. 근데 그건 그렇고 제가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겠다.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저때도 제가 말했다시피 길을 잃어도 걱정이 없는 게 지피에스 tracker에 지금 다 기록이 되고 있어요. 제가 가고 있는 게, 제가 가고 있는 길이. 그렇기 때문에 아, 전혀 돌아오는 길을 못 찾는 건 아닙니다. 간만에 또 이렇게 산을 타러 와보네요. 아, 딱 공기 좋다. 씨. 야, 이게 뭔지 압니까? 예? 매직머쉬룸. 이거 먹으면 뿅 간다는 머시, 머쉬룸이지 저게. 구독해주세요. 구글에도 나오네요. 자, 똑바로 가고 있는 게 맞습니다. 다리도 있고. <clears throat> 제가 저번에 혼자 다니다가 강도 당할 뻔 했다는 얘기 들으셨죠? 한 삼 년? 사 년 전에 그때도 똑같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혼자서 웨러비 조지 파크인가? 거기를 이제 이런 창, 촬영 장비들을 다 들고 트레킹을 하고 있었어요. 어, 트레킹을 해가지고 한 1시간을 걸었나? 산길을 이렇게 이제 아무도 없는 데를 혼자서 이렇게 막 걷고 있는데 호주 십 대 애들이 한 세 명이 지나가더라고. 어. 근데 걔네들이 이제 제 촬영 장비나 이런 거를 볼 거 아니에요. 그 이렇게 트레킹 하다가 뭐 저희 또래나 나이 많으신 분들은 그냥 아무 관심이 없어. 근데 이 젊은 친구들은 어, 드론이나 이런 촬영 장비들을 보면은 그게 얼만큼 어, 비싸고 값어치가 있는 건지를 알, 알더라고요. 그랬는데 그 세 명 애들 지나가길래 그냥 간단하게 인사하고 그냥 지나갔어요. 이렇게 딱 지, 뒤로 지나갔는데 그 십 대 애들이 딱 세 명이서 이제 둘이서 세 명이서 하는 얘기가 들리더라고. 이제 무슨 얘기였냐면은 이제 걔네들 중에 이제 얘기를 하는 게 <clears throat> 하는 말이, 방금 지나가는 애 가지고 있는 물건들 봤냐? 어? 저거 드론이며 뭐 이런 거 엄청 비싼 거 가지고 있더라. 우리 그냥 쟤 그냥 짱돌 가지고 한 방 먹여버리고 파묻은 다음에 저 장비들 우리가 챙겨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하면서 막 웃더라고요. 그런데 나는 씨, 어? 그런 얘기를 듣는데 아, 등골이 좀 살짝 오싹한 거지. 예. 왜냐면 그게 아무도 없고, 어? 심지어 뭐 전화도 안 터져. 호주는 외곽에 나오면 전화 안 터지는 곳 엄청 많아요. 뭐 물론 지금 여기도 사실 핸드폰이 안 터집니다. 예. 핸드폰이 안 터지고 이게 지도를 보고 있는 거는 제가 오프라인 맵을 미리 받아놨기 때문에 그나마 지도를 보고 가고 있는 건데, 아무튼 <clears throat> 호주에는 전화가 안 터지는 곳이 엄청 많아요, 외곽에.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사, 솔직히 등골이 살짝 오싹하더라고요. 막말로 어느 나라를 가든 제일 무서운 애들이 십 대 아닙니까? 예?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예? 괜히 뭐 어떻게 했다가 처벌은 우리만 받고. 저 저기 또 사람들이 지나가네요. Hi hi. 어.
저는 나이 드신 분들은 괜찮은데 아무튼 이런 젊은 애들, 어린 애들이 무섭습니다. 어, 뭐 강도를 당할 뻔한 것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런 일을 겪고 나니까 한 번씩 이렇게 나갈 때 주의가 좀 더 기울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막, 응? 어디 혼자, 혼자 멀리 나갈 때는 막 씨, 다리에 막 헌팅 나이프도 막 차고, 어? 그렇게 다니고 했는데 아마 또 그때뿐이야. 또 시간이 지나니까 또 사람이 마음이 또 여유로워지더라고요. 계속 그렇게 불안한 마음으로만 있으면은 솔직히 어디 아무 다니, 아무 데도 다니지도 못하고 그럴 것 같아요. 예. 실제로 제 아는 형님도 어, 그 와이프분이랑 캠핑장을 갔다가 좀 안 좋은 경험을 당하셔가지고 그 이후로는 아예 캠핑을 끊으셨다고 하는데, 어, 뭐 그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저는 그래도 아직 이렇게 잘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지금 한 얼마나 걸었는지도 모르겠네. 자, 자, 하늘 한번 보세요. 여기 머른딘디에 왈라비가 엄청 많이 사는데 오늘 다녀도 어떻게 왈라비가 한 마리도 안 보이네. 진짜 제가 이 머른딘디는 다닌 지가 한 오 년이 가까이 다 되었는데 이런 트레킹 길은 한 번도 안 왔어. 어떻게 맨날 캠핑하고 고기 구워 먹고 술 먹기만 바빠가지고 막 알맞게 가고 있는 건지. 예, 맞게 가고 있습니다. 아씨, 물 한잔 마셔야겠네 이거. 이게 지금 제가 보시다시피 옷 안에 바이크 암모도 넣어놓고 가방 안에 촬영 장비도 많아가지고 촬영 장비도 많아가지고 엄청 몸이 무거워 지금. 체력이 저질이네. 표지판이 돼 있는 거 보니까 길은 똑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산 타는 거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이거.
지금 가방 무게만 한 팔 킬로그램 되거든요. 와, 씨. 군대 있을 때 완전 무장보다 뭐 더 무거운 것 같아 지금 이거. 어우, 어, 미쳤네. 후. 벌써 몸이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지금. 와, 오늘 간만에 땀 한번 제대로 빼네. 이게 코스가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예전에 마운트 슈가로프 갔을 때가 삼 킬로미터 코스였거든요. 근데 기분이 여기가 한 세 배는 힘든 것 같아요. 아, 빡시네 여기. 이거 씨, 누구 데리고 여기 오자 하면은 안 오겠는데? 어? 어, 호주 같이 사, 어? 놀러 다니는 사람들 중에 산 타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이거 뭐 혼자서 다녀야지. 이거 누구 다른 사람한테 이거 같이 다니자고 하면 이거 다니겠어요 이거? 얼마 전에 유튜브 보다 보니까 울프크릭 투가 벌써 나왔던데 그거 봤나요? 솔직히 원보다는 재미없어. 예, 길이 많이 미끄럽답니다. 뭐야, 벌써 내가 한 삼백 미터 걸었네? 생각보다 확실히 제 걸음걸이가 좀 빠르네. 역시 군대는 헛으로 다녀온 게 아니야. 어, 근데 귀에 벌써부터 폭포수 소리가 들리긴 합니다. 아씨, 아씨, 몰라, 씨. 십 분간 쉬어. 십 분간 쉬어.